Masan Hardcore TV! 튀기네. 어, 어, 장이 아프다. 장이 아플 때 먹으면 좋은 음식이 뭐가 있을까? 간짜장.
찌기네.
연남동 사러가에서 쭉 가다 보면은 여기 간짜장이 그렇게 맛있어. 이야, 메뉴판 봐라 봐라. 짜장면, 우동, 짬뽕, 간짜장, 산성 간짜장, 기스면. 이야, 기스면 알아? 면 진짜 얇은데 저게 닭육수로 딱 내가지고, 아, 저거 시원한 국물에 진짜 얇은 그 면에 딱 먹는데 국물 치고 올라오는 그 면, 이야, 그 장난 아니거든. 근데 내가 먹을 것은 간짜장. 오늘 먹을 거는 간짜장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여기 가가지고 여러분들 그 볶음밥 꼭 드셔보시고, 그리고 어 뭐냐 간짜장도 일단 드셔보시고. 근데 겨울에는 꼭 먹어야 될 게 굴짬뽕. 굴짬뽕 꼭 먹어야 돼, 빨간 걸로.
감사합니다.
네, 뭐 중국집 밑반찬 딱 알지요? 딱 우리 단무지, 대무지. 자, 그리고 데미니기, 데미니기 하고, 그리고 저 춘장 하고. 그래, 뭐가 왔나 보다. 와, 저 안 왔네. 단무지 먹은 것 같은데. 어, 단무지 저 춘장에 딱 찍어 딱 먹으면 저 일품이지. 아, 간짜장 왔네. 간짜장 왔습니다, 여러분들. 간짜장. 이야, 저 기름에 볶아진 저 양파하고 저 고기하고 저, 이야, 찌긴다, 찌긴다. 이야, 어마어마하네. 살아있네, 찌기네. 이야, 저 면 저 저기 또 찰기가 장난 아니거든. 아, 딱 저기, 야, 계란 후라이만 딱 올라가면 또 찌긴데. 아, 일단 다 부어야지. 간짜장 저기 기름 딱 되직하게 저 딱 볶아진 저 느낌이. 여러분들 그 간짜장은 저리 딱 볶아지 나와야 된다. 안 그러면 가짜다. 자, 비비봐라. 그래. 비비갖고 뭐야 그래. 이야, 성우 잘 비비네.
어, 면이
진짜 맛있겠네. 이야, 아따만 승질나고로 빨리빨리 좀 비비봐. 그래. 쫙 올리가 저 저 면 올라간 저 찰기 봐. 찰기. 와, 기름에 딱 저 춘장 볶아진 게 저, 저 면이랑 딱 하나가 되어가지고 입안에 쭉쭉 들어가면 저기 얼마나 맛있겠노.
면이.
이야, 저 표정 봐라. 또 일그러진다.
저, 아유, 짜장 이제 묻어갖고 그래.
아, 살아있네. 맛있나?
음.
아이고 또 그렇지. 이제 딱 선글라스 벗고 시원하게. 그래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 임마. 이거 이 간짜장. 아, 보는데 또 먹고 싶네. 진짜 미치겠네. 그렇지. 근본 나왔네. 근본 딱 나왔네. 저 여러분 저 고춧가루의 단맛과 저 약간 매운맛이 하나가 돼가지고 저렇게 딱 섞지 않고 면 위에다 딱 뿌려가지고 저것만 딱딱 해가지고 한번 먹어봐봐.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자, 그리고 짜장에 오랜 친구 단무지, 단무지도 무어줘야지. 그래. 아, 저, 저 단무지 저거 입안에 딱 들어가면 저 달콤한 맛과 그리고 식초를 뿌려놔가지고 이게 시큼한 맛이 입안에 촥 퍼지면서 이 간짜장에 조금은 느낄 수 있는 이 맛을 딱 이렇게 중화를 딱딱 한 번씩 시켜주는 중화요리의 중화. 아까 또 식사류만 보여주고 요리류는 안 보여줬잖아. 탕수육 맛있고 라조육 꼭 드셔보세요. 야, 라조육 여기 진짜 미쳤어. 라조육도 그럼 당연히 맛있겠지. 연남동 이품의 간짜장 맛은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정말 기본, 기본을 정말 잘하는 집. 여러분들 그러니까 간짜장 어중간한 데 가가지고 드시지 마시고 여기 가가지고 드셔봐. 간이 전체적으로 조금 센 편은 아니기 때문에 간 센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. 아, 진짜 맛있었다. 이품. 와, 진짜 맛있네. 최고 최고. 와, 이품은 진짜 어 따봉 드려야 된다. 따봉 올려. 이성호, 오케이. 따봉 드려야 된다. 자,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